사회야구 선수치고는 얼굴이 매우 하얀 김유일. 강력하게, 역시 강력한 타구로 출루하는 김유일. 비법을 알려줘, 비법을. 됐어. 아, 역시 야구는 운이 좋아야 됩니다. 오, 강력한 타구. 아, 강력한 땅볼. 이야. 오, 잘 쳤어요. 아, 역시 18타자 맨날 안타 칩니다. 9할타자, 타자는 9할타자 김유일. 와, 이 정도는 쳐줘야 9할 칩니다. 자, 이렇게 쳐줘야 9할은 칩니다. 2루타. 매우 넉넉한 2루타. 타자계는 9할 타자 김유일. 오, 역시 9할 타자. 와, 대단하다. 여기서 정력 뚝쭉 또 2루까지. 오, 대박. 대단한 타자입니다. 인정하는 타자 중에 한 명. 됐어. 아, 역시 야구는 운이 좋아야 됩니다.